어느 목요일의 한 건물. 찬송가가 들리는 어느 공간. 예수자랑 사모선교회. 예자회 회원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다. 홀사모들로 이루어진 예자회. 홀사모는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서울 장위동의 한 주택. 이곳에 황을선 사모가 운영하는 어린이집이 있다. 아이들이 낮잠을 자는 시간, 황을선 사모는 어린이집 청소에 한창이다.
많이 힘들죠. 저희 애들이 90%가 다 결손가정 애들이라 조금 애들이 좀 짓궂은 애들이 많고요. 또 사람 관계가 힘들 때도 있고요. 귀엽다. 아유.
아이들이 잠에서 깨어났나 보다.
네. 나가자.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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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자기 싫으면 나와. 자기 싫으면 나가자. 나가자, 우리 형제. 너도 나와. 테레비 틀어줄 거야. 다 깼네. 지수하고 은성이나 자기가 나와서 놀자. 다 나와. 응. 다 나 우유 갖고 나와도 되고. 응. 세봉아, 우유 좀 갖고 나와. 그치?
아, 진짜?
아야, 막 꼬집네. 민성이 왜? 막 꼬집어.
우리 언제 나가요? 지금 사장님 머리 빗고.
황을선 사모가 홀사모가 된 사연은 어떠할까?
11년 차 됐어요. 경상북도 안동에서 안동제일감리교에서 사역하시다가 한 10년 사역하셨죠. 거기서 되게 건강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이가 처음에 아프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치과를 갔다 오셨는데 그 다음부터 그냥 턱이 아프다고 막 뜨겁다고 막 그래서 찜질 해드리고 막 그랬는데 병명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이제 급속도로 이제 체력이 약해지고 너무 아파서 서울로 와갖고 연세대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했어요. 혈액암이래요. 혈액암 백혈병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전화로 이래갖고 이제 서울대 응급실로 들어가게 되었죠. 거기서 수석 밟아서 이제 입원했는데 살으실 줄 알았지. 살으실 줄 알았는데 한 3개월 거기서 이제 투병생활 하시다가 집에도 못 오시고 그냥 거기서 돌아가신 거예요. 어쨌든 제가 거기에 계속 머물어서는 안 된다는 거를 저도 익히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장로님이 교회를 안 나오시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이제 내가 상처받는 건 괜찮은데 이러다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못 나게 하면 우리 어린 아이들이 상처를 받겠더라고요. 그래서 두 말도 안 하고 제가 교회를 나오게 됐어요. 교회를 나와서 동생 보고 돈이 이만큼 있으니까 이 한도 내에서 전세방을 한번 구입을 해보라고. 그래서 이제 어떤 집인지도 모르고 동생이 이제 얻었다고 해서 그냥 이제 이사를 다시 서울로 오게 돼요. 우리 아들이 학교를 안 가겠다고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정말 공부도 잘하고 그러던 녀석인데 하늘이 아빠 돌아가시면서 저렇게가 망가지니까 하늘이 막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정말 살 의욕이 안 나고 막 그랬는데 새벽에 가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항상 급할 때는 감사헌금을 이렇게 준비를 해요. 매일매일 감사헌금을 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어느 순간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제가 언젠가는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목회를 하겠다고 아빠 앞에서 다짐을 하고 그렇게 서원을 하는데 언젠가는 목회를 하겠지. 40이든 30이든 하겠지. 나는 그때를 위해서 기도를 하자 이런 마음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 녀석 목회는 할 거다 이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저 녀석이 갑자기 공부를 하겠다. 방황도 1년도 안 했어요. 방황을 하더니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러더니 검정고시를 준비를 하면서 2달 공부를 해서 목원대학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이 쓰시려고 계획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네, 개척을 했고요. 근데 개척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모습이 이강래 목사가 죽은 게 아니라 아, 부활을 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야, 연지 신발 이거 신어.
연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언니들 나와. 여기. 알았어. 야, 좀 해달라 그래.
아, 선생님 좀 해줄게.
꼭 받으면 저리 가.
아, 왜 나만 없어?
따르릉 따르릉 앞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 시간이다.
어디 보자. 우리 민성이 거. 민성이 거 여기 있다. 자, 이거 민성이 거. 이렇게 먹을까? 까줘요. 뭐 빨대? 또 뭐?
민성이가 떼를 부린다.
어떤 그, 아, 쪼리퐁이 우리 민성이 거였구나. 쪼리퐁.
자기 과자를 나눠 먹는다고 심통이 난 모양이다.
아, 이거 통째로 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민성이 거였어, 야. 뭐, 어떻게? 여기다 더 넣어줘? 아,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됐나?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더. 우와. 그것도 아니야. <laughs> 그럼 더, 다. 우와, 넘치는데. 그래서 여기도. 아우, 꿀대자리 끼네. 오, 됐어. 됐다. 이렇게 많이 달라고? 응? 됐다. 일로 와. 야, 어디서 먹을 거야? 여기서 먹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말그만 없으니까 깎아 먹어. 일로 와. 아, 밥이 또 하자.
황을선 사모는 어린이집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
<laughs> 동생이 어린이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전부터 이제 처녀 때도 그랬고 또 목사님 살아계실 때도 어린이집을 교회에서 하는 게 정말 우리가 사명 감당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서울에 와서 공부를 하면서 동생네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보조교사처럼 일을 하게 됐어요. 공부가 끝나기 전인데 그냥 베이비시터를 한번 해볼까 싶어서 동생네 집을 그만두고 제가 이제 베이비시터를 할까 하다가 이제 애들을 이제 신문 광고를 내갖고 그냥 허가 내지 않은 상태에서 애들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의외로 애들이 또 몇 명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동생네 집에서 하는 것보다 낫겠다 싶어서 보게 되었고, 또 애들 보면서 뭐 이렇게 새벽 예배도 이제 데리고 가기도 하고 주일날에도 데리고 가고, 또 제가 이제 뭐 어떤 기독교 교육을 아이들한테 시키는 건 아닌데 아이들이 이렇게 알더라고요. 기도하는 것도 알고 또 기도 또 교회를 데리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애들이 어떤 기독교 교육이 됐는지 나보다 신앙이 좋아지게. 그 당시 애들이 이제 좀 큰 애들이 있었는데 한 5세, 4세 이런 애들이 좀 몇 명 있었어요. 이렇게 찬양도 부르고 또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율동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노래를 불러줬어요. 그럼 사람들이 아, 뭔가 역시 사모님네 집이라 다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우리 어린이들이 지금 현재 한 14명 정도 되는데 거의 다 결손가정 애들이다 보니까 그 내는 돈 사실 못 내고 그냥 더불어 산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이 이제 저희 아들, 딸이 이거 어린이집 하면서 그 돈으로 거기서 벌어지는 돈으로 아이들 공부도 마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또 애들 보육료 못 내는 애들은 그냥 같이 더불어서 산다고 이제 무료로 봐주기도 하고 그래요.
결손 가정이 많아 제때 보육료를 내지 못하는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황을선 사모. 황을선 사모가 생각하는 자신의 사명은 무엇일까?
제가 아가씨 때도 유치부만 맡았어요. 그리고 계속 유치부만 맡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좀 큰 애들 좀 맡아보자고. 근데 이상하게 계속 애기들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 사명을 내게 주신 건가? 또 이렇게 또 아들도 애들 쪽으로, 또 딸도 애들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내 사명인가? 네팔에 계신 선교사님인데 네팔에 와서 어린이집을 좀 나중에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할 생각이 없겠냐고. 이제 하나님이 또 외국까지 보내서 나를 어린이들하고 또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놓으실래나 보다. 근데 그래요. 어른들보다 아이들은 또 순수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애기들을 맡겨주실 때까지 몇 살이 됐든지 무한정, 제가 90이 되든 100이 되든 아이들을 제게 맡겨만 주신다면 계속 애기들을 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건 제 바람이고, 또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내 인생을 이렇게 저를 끌고 가실 건지 궁금해요, 저도.
누군가를 기다리는 한 여성, 김은숙 사모이다. 오늘은 군대에서 엊그제 전역한 청년을 만나기로 한 날이다.
전화도 안 받고. 여기 되게 복잡하지?
네.
고생 안 했어, 올 때? 집에서 지금 바로 오는 거야?
네, 뭐, 네. 버스 타고 와가지고 사당에서
아, 사당에서 내려가지고? 아, 맞아. 이렇게 뭐 사당에서 금방 오잖아.
김은숙 사모는 현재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다.
밥 먹으러 가자. 점심시간 딱 되죠. 배고프겠다.
네.
원래 딱, 그지? 맞아.
아침도 안 먹고 나와가지고.
어, 진짜? 어, 부담되네. 돌솥밥으로 먹을래? 그냥 밥으로?
저는 이거
이게
토요일
학생 때부터 언제였지? 그지?
초등학교 6학년 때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렇게 됐어 벌써?
<laughs> 10년? <laughs>
그래 맞아, 10년이래. 10년이야?
거의
그러게 나도 온 지 10년 되는데 그런가 보다. 처음에는 나도 기억이 별로 안 나는데.
저 처음에 잘 열심히 안 했어요. 저 대학교 들어와서부터 열심히 했지 제가.
그지?
김은석 전도사님은 <laughs> 참 이렇게 저
말 잘하면 10,000원 있어. <laughs>
초등부 교사하면서 같이 했었는데 아이들을 잘 챙기시고 네. 좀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상담할 게 있을 때 많이 얘기 드렸는데 많이 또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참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축하해. 고생했어 그동안. 네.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교사는 교사대로 어려워하고 학생들은 학생들대로 서로가 불편한 거야. 지금 팀책임이 안 돼가지고 어려워지는데 네가 뼈를 묻는다고 하니까. <laughs> 많이 먹었어? 다 먹은 거야? 더 못 먹어? 안 먹어?
더 먹으면 안 돼요.
왜? 살쪄?
전도사님이 처음으로 이제 전역한 다음에 처음 사주신.
그래? 오, 진짜? 역시. 내려가 편하다. 딱 따로 돼.
주일날
토요일 날, 아, 주일 날 보자. 토요일 날 그럼 내가 어렵다. 그래, 조심해서 다니고. <laughs> 잘 먹어.
가볼게요.
그래, 조심해서 가.
청년과 헤어지고 어디론가 향하는 김은숙 사모. 예자회 사무실이다. 김은숙 사모는 예자회 간사로도 활동하고 있다.
최근 예자회 10주년 행사 준비로 바쁜 듯하다. 예자회 간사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
2008년도에 제가 일단 간사로 시작하게 됐고요. 우리 예자회에서 간사 이렇게 필요하시고 또 저도 또 홀사모니까 홀사모 중에서 간사하는 게 좋겠다 해서 이제 간사로 이렇게 일하게 된 겁니다. 2001년도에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만 10년째죠, 지금이. 전라도 그 곡성군 죽곡중앙교회에서 저희가 1997년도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부임해서 이제 목사님과 같이 사역을 하다가 교회 건축을 시작하고 한 70%쯤 건축이 될 쯤 돼서 이제 교회 재정난이 좀 있어가지고 건축을 이제 중단하게 된 거죠. 이제 그때가 2001년도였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이제 시골 교회고 그래서 이제 좀 재정의 어려움도 있고 이제 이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좀 수도권 지역의 교회 선배님들에게 도움을 구하고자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쭉 다니셨어요. 그래서 다니셔가지고 금요일 날 집에 오셨는데 막 너무 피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쉬시라고 이제 그렇게 하고 쉬고 있다 쉬시고 난 다음에 밤 12시에 갑자기 그냥 고열이 오르면서 아프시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급성 패혈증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어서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하늘나라 가셨어요. 이제 일단은 제가 그게 있을 수는 없는 건 당연한 일이고, 저는 또 저대로 제 인생에 있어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내가 살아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 나름대로의 어떤 서원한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신학 공부를 다시 하고 그래서 이제 전도사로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수원으로 올라왔어요. 애들 데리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제가 이제 아이가 학교를 입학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다 전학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학교를 알려고 이제 가는 중에 보니까 서광 감리교회라고 교회가 있다. 그래서 이제 아이랑 같이 등록을 하고 이제 저는 원래 계획은 이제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이제 신학교로 공부를 하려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제가 등록을 하니까 심방을 오신 거예요. 그 다음 주에 심방을 오셔서 이렇게 조용히 물으시더라고. 어떻게 되신 거냐. 그래서 이제 제가 어차피 그 교회 목자로 섬길 거니까 제 얘기를 솔직히 다 했어요. 한 달 전에, 거의 2달 전에 목사님 돌아가시고 그리고 목회하다가 제가 여기 올라왔다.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전도사 생활하면서 이렇게 지낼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목사님께서 아무것도 이렇게 확인하시지도 않고 그러면 전도사 할 거면 저희 교회에서 전도사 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서광감리교회에서 교육 전도사로 시작된 거죠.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시작하게 된 전도사 사역. 수요 예배를 위해 퇴근을 한다. 서울에서 수원까지 직접 운전해서 출퇴근하는 김은숙 사모.
힘들지는 않아요. 목요일 날 조금 힘들죠. 왜냐하면 토요일 날 주일 날 사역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일을 할 수 있는 때가 있다라는 게 감사한 거지 뭐.
홀사모로서 신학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결정임에도 전도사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제가 하나님 앞에 결혼하기 전에 하나님 제 평생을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제 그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목사님은 돌아가셔도 나는 계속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생각은 이제 첫 번째 잊지는 않았죠. 그래서 그걸 하게 되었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던 그 아픔이 저에게는 오히려 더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망 중에 살고 있다라는 게 뭔지, 그걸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고, 또 그래서 저 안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때부터 정말 절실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아픈 사람을 만나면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생기고, 또 이별한다라고 하는 거, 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슬프고 아픈 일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심으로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이 세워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또 귀한 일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셔서 오히려 저는 남편이 안 계셔서 조금 외롭기도 하고 또 슬프기도 하지만 영적인 면과 신앙적인 면에는 훨씬 더 많이 성숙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수요 예배 준비를 하는 김은숙 사모. 오늘 예배 대표 기도를 하실 집사님께 문자를 보낸다.
매주 수요 예배 찬양과 사회를 김은숙 사모가 맡는다고 한다. 사모에서 전도사로서 사역하는 김은숙 사모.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깊이 말량없도다. 주님의 은혜만이 저를 만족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고 또 제 삶을 만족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시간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김은숙 사모가 생각하는 자신의 사명은 무엇일까?
일단 영혼 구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금 제가 전도사인데 어떤 행정 전도사 이런 직임의 전도사보다는 정말 전도하는 전도사, 그렇죠? 그래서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자. 예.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있는 곳에 저의 마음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사명이에요. 예배하는 자.
각각 다른 사연으로 하루아침에 홀사모가 된 그들. 하나님의 은혜와 만져주심으로 회복하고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역을 감당해가는 그들. 늘 주님 앞에 나아가려는 노력이 있기에 하나님의 역사는 그리고 그들의 사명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